어떤 환경은 분명히 내 앞에 오는데 이걸 처리할 줄 아는 사람이 돼 있었어야 돼요. 내가 처리 못 해야 될 게 내 앞에 오는 게 아니고 네가 그 나이가 되고 그 시간이 되면은 그런 일이 네 앞에 올 거니까 그 안에 네가 갖추어 놨으면 화가 안 나요. 응? 아주 즐겁고 기쁜 일이 생기지. 일 처리를 잘해갖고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게 돼 있단 말이죠. 근데 공부는 안 했어. 안 하고 내를 못 갖춰놨어. 그랬는데 어떤 환경이 왔어. 이러면 잘못 운용하죠, 이걸. 그래서 잘못되니까 짜증나고, 잘못되니까 화나고, 잘못되니까 썩나는 거거든요. 무식하면 짜증을 많이 내요. 어, 화도 많이 내고 성도 많이 내고. 무식하면. 무식한 사람이 썩내고 짜증내지. 질량을 갖춘 사람은 절대 썩내고 짜증 안 냅니다. 인간은 못 배우면 못 배운 만큼 표가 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행동 양식이라고 하는 겁니다.